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개혁신당 이준석입니다. 어제 저는 저희 당 전체 당원과 지지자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 문자 메시지와 이메일을 발송했습니다. 거듭 말씀드렸습니다. 비상계엄에 책임이 있는 세력으로의 후보 단일화는 이번 선거에 없습니다. 저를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또렷하게 응답하겠습니다. 끝까지 싸워서 이기겠습니다. 어제 편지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함께 만드는 역사를 훗날 우리의 후손들이 전설처럼 이야기하는 날이 분명 있을 겁니다. 거침없이 전진합시다. 이 반전의 역사 위에 제가 가장 먼저 뛰어드는 퍼스트 펭귄의 역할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최근 며칠간 민주당이 급발진 버튼을 누른 듯 가짜뉴스를 퍼뜨리면서 저를 몰아붙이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오늘 공개된 갤럽의 여론조사에서 저 이준석과 김문수 후보의 경쟁력 격차가 일 퍼센트 정도로 줄었습니다. 관건은 추세입니다. 지난 조사에서 이십구 퍼센트였던 저희 양자대결 지지율은 이번 조사에서 사십 퍼센트로 퀀텀 점프를 했습니다. 동탄의 기적을 만들었던 바람이 다시 불고 있습니다. 이 추세대로라면은 아마 오늘 진행된 조사에서는 제가 김문수 후보를 뛰어넘을 것이고 아마 내일 조사에서는 이재명 후보를 뛰어넘는 조사 결과가 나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론조사 공표 전 마지막 조사에서는 십 퍼센트 이상 뒤처져 있다가 실제 개표 결과에서는 삼 퍼센트 차이로 지난 동, 동탄에서 당선됐습니다. 민주당은 그때의 악몽이 두려울 것입니다. 민주당에게는 악몽이지만 국민에게는 그것이 희망입니다. 동탄의 기적이 대한민국의 기적으로 되살아나는 그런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김문수 후보로는 이재명 후보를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이제 국민의힘 모두가 잘 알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이 버티는 이유는 그들에게는 당선, 당선보다 당권이 우선이기 때문입니다. 한덕수 총리와 단일화하겠다는 공약으로 후보가 됐던 김문수 후보는 목적을 달성하자마자 그 약속을 무시했고 국민의힘 후보가 된 다음에도 난데없이 저와의 단일화만 주구장창 얘기하면서 대국민 가스라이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단일화 이외에는 내세울 것이 없는 후보라는 것이 증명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재명 후보의 무능과 무식, 반지성을 파헤쳐서 반사이익을 얻는 것 외에 김문수 후보가 지난 선거운동 기간 동안 스스로 이룬 것이 대체 무엇입니까? 전광훈 목사를 풀어달라고 눈물 흘리는 영상이 돌아다닌 것 외에 김문수 후보가 보여준 국가 경영의 비전은 무엇입니까?
비전이 없어서 겨우 생각해낸 것이 반 이재명이라는 기치 아래 역사 속으로 사라져야 했을 이낙연, 전광훈과 같은 이상한 재료들을 모아다 잡탕밥을 만들려고 하는 것 아닙니까? 둥근 사각형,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처럼 존재할 수 없는 물건을 팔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에 비해 비교 우위도 없는 것입니다. 고정표를 바탕으로 여론조사 최대치까지 올랐다가 이제 추락만 남은 김문수 후보가 있고, 추세로 밀고 올라가 끝내 이재명 후보를 뒤집을 에너지가 충분한 저 이준석이 있습니다. 국민의 선택은 분명할 것입니다. 이준석만이 이재명을 잡을 수 있다는 판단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공삼공 세대에서 시작된 이 혁명의 바람은 놀라운 속도로 전 세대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두려울 것입니다. 공표에 질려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비상계엄에 책임이 있는 정당 국민의힘은 이번 대통령 선거에 후보를 낼 자격이 없는 정당입니다. 국민 모두가 아마 동의할 사항일 겁니다. 그럼에도 윤석열 탄핵에 반대하고 전광훈 목사의 자유통일당 대표를 지냈으며 부정선거 음모론에 빠져있던 분을 후보로 내세웠으니 이것은 기본적으로 국민에 대한 예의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원내 백팔십구 석의 부패 골리앗 이재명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뿐입니다. 압도적으로 새로운 다윗이 나서야 합니다. 계엄 세력도 포퓰리즘 세력도 모두 밀어내야 합니다. 이제 더 이상 김문수 후보를 선택할 그 어떤 명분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이제는 국민 여러분께서 대한민국을 위한 결단을 내려주십시오. 이준석입니까? 이재명입니까? 이준석이 만들 나라와 이재명이 망칠 나라의 차이는 분명합니다. 대한민국을 중국보다 기술 경쟁력 있는 혁신국가로 거듭나게 할 것인가? 중국과 대만 사이에서 시에시에만 하다가 국제사회에서 완전히 고립되는 나라로 전락할 것인가? 바로 그 차이입니다. 보수와 진보를 가리지 않고 최고로 실력 있는 사람들이 모여 토론하고 타협하는 정치로 갈 것인가? 서초동, 광화문, 시청, 여의도로 갈려서 전쟁 같은 대결을 반복하는 국가로 갈 것인지 바로 그 차이입니다. 대통령을 두려워하는 나라가 아니라 대통령과 언제든지 토론할 수 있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총통이 아니라 국민의 시대를 만들겠습니다. 그게 바로 이준석 정부입니다. 국민 여러분, 결단의 시간입니다. 어둠이 물러나니 해가 뜨는 것이 아니라 해가 뜨기 때문에 어둠이 물러나는 것입니다. 겨울이 물러나서 봄이 오는 것이 아니라 봄이 차올라서 겨울을 밀어내는 것입니다. 어둠이 편이 된 햇볕은 어둠을 밝힐 수가 없습니다. 이재명은 세상을 바꿀 수 없습니다. 오늘 밤 마지막 티비 토론을 보시면 판단은 더욱 분명해질 것입니다. 이준석에게 압도적 지지를 몰아주십시오. 반드시 승리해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질문, 예.
김